자, 이제 신차 검수를 끝낸 소렌토의 작업 시간이 됐습니다. 썸즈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눈이 오는데 이렇게 눈이 오면 눈 구경하고 싶고 쉬고 싶고 그런데, 자, 눈 오는 날, 이렇게 추운 날 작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의사항이 하나 더 있어요. 여러분들도 자동차에 DIY라고 하죠? Do it yourself. 뭔가 작업을 하실 때 이렇게 날씨가 춥다라고 하면 주의하세요. 실내에 차를 넣어두시고 히터를 켜서 차를 좀 따뜻하게 데우셔야 돼요. 눈에 꽁꽁 얼어가지고 온 그대로 작업을 하게 되면 필름도 잘 안 붙고 내장재 같은 거를 탈거할 일이 있다라고 하면 또 깨져버립니다. 차가우면. 이게 차가우면 잘 부서져요. 그런 부분에 주의하셔야 된다라는 거 알려드릴게요. 이 차량은 뭐 똑같아요. 선팅, 블랙박스, 그리고 이제 보조 배터리와 뭐 유리막까지 전부 풀세트로 들어가게 돼 있기 때문에 작업량이 조금 많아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작업을 하는 중간중간 촬영을 이어나가도록 하면서, 이 소렌토 차량은 주의점이 있습니다. 이 선팅 하시는 분도 잘 모르시는 부분이 있는데, 보면 여기는 평평하지만 일로 올라오면서 이 트림이 올라가죠. 이 유리 틈이 깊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되게 빡빡해요. 필름이 안 들어갈 정도로 딱 붙어 있어. 그래서 소렌토 차량 같은 경우는 썬팅하고 뭐 이틀 있다 창문 있다 창문 여세요? 예, 안 됩니다. 조금 더 3, 4일 이상 창문을 여시면 안 돼요. 자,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썬팅을 하기 전에 블랙박스든지 뭐 기타 장착물이 있으면 배선을 전부 작업을 해 놔야 썬팅이 무리가 없어요. 썬팅하고 나서 선을 빼면은 그 선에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선 때문에 썬팅지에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자, 오늘은 제품이 뭘로 들어가게 되어 있냐면 여기, 자, 아이나비 QXT 1500 블랙팬서 한정판입니다. 이거를 장착해 드리기로 했어요. 자, 작업을 들어가 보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트렁크 뒤쪽 조심하라고. 전동 트렁크 장착 차량은 여기 보면 배선이 많아요. 자, 그러니까 선 정리를 잘 해야 되겠죠? 자, 또 SUV에 블랙박스를 장착할 때 여기 안으로 선을 빼줘야 되는데 이 안으로 선 빼기 힘들다고 여기 이렇게 째가지고 선을 밖으로 뺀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묶는 분들이 있어요. 타이로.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천장에 물 셉니다. 여기서 물 새면 이 트렁크 라이너가 젖을 거 아니에요, 헤드라이너가. 그러면 문제가 생깁니다. 그냥 해결도 안 돼요. 이 고무 이거 바꾸기도 어려워요. 자, 그러면 QXT 1500 블랙팬서 에디션 열어보죠. 박스를 뜯으면 이렇게 나와요. 예쁘게 돼 있죠. 이렇게 양쪽으로 개봉을 하면 제품이 들어 있습니다. 예쁘게 잘 되고 다 마블 써 있어. 지난번에 제가 캡틴 아메리카 리뷰할 때 말씀드렸죠? 아이나비하고 마블하고 계약이 돼 있어서 당분간은 이런 제품들이 아마 꾸준히 출시가 되겠죠.
이 고객님도 원래는 QXT 1500을 주문하셨는데 제가 어렵게 이걸 하나 구해서 이걸로 해드리기로 했어요. 자, 그러면 구성품 뭐 다 동일하죠. 있을 거 다 있고. 그러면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자, 현대기아 차량 이쪽에 이렇게 선 넘어와야 된다고 이 고무 이렇게 빼시면 안 돼요. 고무 빼시면 이 안에 검은색 실리콘이 발라져 있어요. 그 실리콘이 쭉 흘러 떨어집니다. 이런데 검은 실리콘이 묻으면 진짜 새 차 다 배려. 절대 이 고무 빼고 작업 완전히 빼버리시면 안 됩니다. 살짝만 드셔야 돼요. 이렇게 배선 뒤로 빼오는 게 끝났습니다. 이쪽도 보시면 이 안으로 잘 들어가서 완전히 이게 잘 들어갔나 꼭 눌러 보셔야 돼요. 고무 패킹이 안 그러면 물이 셉니다. 자, 이제 트렁크 위쪽 여기 마감을 지었고 이제 이 선이 이제 앞으로 넘어가야 되겠죠. 자, 항상 강조드리고 있죠. 요거 부직포로 이렇게 남는 부분은 잘 감으셔서 요렇게 에어백 뒤로 넣읍시다. 에어백 뒤로 확 집어넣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게 다 안전을 위해서 하는 일이니까 이렇게. 자, 제가 삼성 차량 작업을 할 때는 요거 절대 빼시면 안 된다고 설명을 드렸죠? 근데 현대기아 차종은 여기까지는 빼셔도 됩니다. 일단 여기서 더 빼시면 안 되는데 한번 탁 빠지는 요 지점까지는 빼셔도 돼요. 현대기아는. 자, 부직포 작업이 끝났습니다. 우리 썸즈 가족 여러분들은 부직포 이렇게 많이 감아야 되는 거 이제 다 아실 거예요. 그죠? 블랙박스 작업은 마무리가 됐으니까 이제 썬팅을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선팅 준비가 끝났어요. 이제 성형도 다 했고 전면 유리, 뒷유리도 성형이 끝났고요. 이제 시공 들어가면 됩니다. 썬팅하는 과정은 지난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렸으니까 과정까지는 촬영을 안 하고 결과물 딱 촬영하고 또 주의해야 될 점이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고, 한 장 썬팅이 금방 끝났습니다.
자, 유리
뿅 하고 한 것 같지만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 작업인 건 아실 테고요. 자, 남은 유리도 얼른 얼른 마무리 짓고 결과물을 구경시켜 드릴게요. 자, 갑시다. 앞유리 시공 끝났습니다. 그죠? 자, 여기 마크 보이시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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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죠? 자, 이제 뒤로 가자.
자, 이제
마지막 남은 뒤쪽 썬팅 준비가 끝났습니다. 아, 뒷유리는 이렇게 RV들은 이렇게 열어놓고 하는 게 편해요. 편하고 실수율도 적습니다. 저 안에 조그만한 것들은 이제 들어가서 해야겠죠. 뒤쪽도 썬팅이 다 끝났습니다. 이게 지금
작업은 뭐 아직 더 남긴 했어요. 근데 뭐 그거는 이제 금방 끝나는 작업들이니까. 자, 이제 작업이 끝났으니까 간단하게 요 2019년형 소렌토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뭐 제가 뭐 이 차량은 고객한테 아직 인도가 되기 전이라 주행을 해볼 수는 없습니다. 근데 2019년형이 약간의 변경점이 있어요, 소렌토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차량의 트림은 노블레스 스페셜입니다. 가장 윗등급이죠. 뭐뭐가 바뀌었냐, 소렌토가. 이게 All New 소렌토가 브라운 시트가 이렇게 선택이 가능해요. 브라운 시트하고 브라운 도어 트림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2016, 2017까지는 조금 다크 브라운이었어요. 어두운 색이었어요. 요 상단에 사진이 뜹니다. 요 자리. 자, 근데 2018부터는 요게 이렇게 밝아졌습니다. 브라운 시트가 좀 더 밝은 톤을 취하고 있어요. 그 부분이 조금 큰 차이점일 수 있겠고, 그리고 2019는 이제 날로 강화되는 이 환경 규제가 있잖아요. 그죠? 우리 그 환경 규제를 맞추기 위해서 변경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보시면 SCR 시스템입니다. 요소수라고 하죠. 요소수를 넣는 시스템이 장착이 됐기 때문에 배기가스가 요소수를 통과하면서 질소산화물이랑 기타 유해물질을 좀 걸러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요소수는 언제 넣어야 될까요? 요소수는요, 보통은 5,000km마다 한 번씩 이렇게 보충하거나 10,000km마다 한 번씩 보충하라고 하는데 5,000km 정도를 권해드립니다. 5,000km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뭘 의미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엔진오일 갈 때 요소수 넣으세요. 엔진오일 보통 5,000에서 10,000km 사이 한 번씩 빼죠. 그거 할 때 요소수를 챙기시면 됩니다. 2019 소렌토가 큰 변경점이 하나 또 있습니다. 제가 뭐 복잡하게 리뷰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요 간단한 변경점 몇 가지에 대해 설명드리고 갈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보시게 되면 동일하죠. 다 디자인은 대동소이합니다. 뭐 살짝 요 변경점이 있는 것 같지만 뭐 대동소이합니다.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도 8인치로 그대로입니다. 계기판도 여기 저희는 하프 디지털이라 그래요. 요 반만 가운데만 디지털인 거. 요 하프 디지털 계기판을 취하고 있고요. 근데 변경점이 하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자, 드디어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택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순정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뭐 싸제를 장착하지 않아도 되겠죠. 자, 그리고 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 차량은 여기에 보통은 높이 조절하는 게 있어요. 근데 얘는 현대기아는 그게 없고 여기 메뉴 선택을 하시면 요 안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현대기아 순정 헤드업 디스플레이 특징이지만 내비게이션 연동은 당연히 되겠죠. 그런 차이점이 있고, 이제 2018년형에서 변경됐던 powertrain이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뭐 그 외에 뭐 많이 변경된 점은 없어요. 많이 변경된 점은 없고요. 네, 보시면 이게 뭐 들어가는 자리일까? 옵션이 조금 빠진 것 같긴 한데, 자, 그리고 소렌토에도 paddle shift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요 paddle shift 있고 없고가 또 재미가 좀 차이가 나죠. 자, 2019 소렌토에 작업을 하면서 리뷰를 진행한 겁니다. 썬팅도 뭐 다 했고 이제 블랙박스에 붙여주면 되는데, 작업을 하면서 하는 간단 리뷰. 자, 2019 소렌토의 변경점 두 가지. 요소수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는데 요소수는 5000에 한 번씩 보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넣을 수 있다. 기본은 아니고 당연히 옵션이겠죠. 그 전동 트렁크 높이 세팅하는 영상을 제가 한번 QM6에 올린 적 있죠. 상단에 링크 뜹니다. 요거는 소렌토 차량도 되는지 제가 전차종 다 된다고 말씀드렸으니까 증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눌러볼게요. 자, 이게 최대 높이죠. 근데 말씀드렸듯이 설정법은 간단합니다. 내리시고요. 누르고 계시면 똑같이 삑삑하죠? 다 닫아볼게요. 그러면 제가 세팅했던 높이로밖에 안 열리죠. 전차종 다 높이 세팅이 가능하시다는 점 기억하시고, 다시 높이를 복구할 때는 또 이렇게 해놓고 누르고 계시면 된다는 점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면 세팅 끝난 겁니다. 자, All New 소렌토 2019 작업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차량으로 K5가 준비되어 있어요. 제가 작업만 하는 영상을 이렇게 올렸더니 작업하시면서 신차면 특장점에 대해서 리뷰를 조금 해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분들의 욕구를 만족시켜드리고자 촬영을 했습니다. 근데 처음 시작하는 거라 지금은 몇 가지밖에 못했어요. 잘 몰라. 그러니까 이 기능을 모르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촬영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laughs> 자, 다음 K5 차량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섬즈TV 2019 더 뉴 소렌토 작업은 여기서 끝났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좋은 정보와 간단하고 편리한 지식을 알려드리는 섬즈TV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행복한 내일 응원할게요.